어제는 고속도로에서 어, 우리 앞에 한 칠 마일 앞에 트럭이 불이 나는 바람에 생각보다 한 두 시간 정도 늦어서 어, 예상 시간보다 두 시간 늦다 보니까 어, 도착을 했는데 이미 교회가 끝나고 그래서 이제 만나지 못했다가 오늘 아침에 어, 다시 교회 들러서 한 사람을 만나고 연결을 해서 만나고 싶었던 그 교회 목사님과 또 우리 같이 사역을 했던 그 아들하고 만나서 아침 이야기를 좀 하고 그렇게 지금 어, 점심을 먹고 이제 돌아가는 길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어, 우리 교회 기도 제목도 이야기를 하고 어, 또 내 비전도 뭐 이야기를 하고 또 우리가 붙잡은 언약들도 좀 이야기를 하고 어, 그러면서 좋은 시간을 가졌고 또 한편으로는 어, 미국 문화에 좀 많이 젖어 있는 그 상태를 보면서 어, 쉽지 않은 과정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도 좀 하게 되고 여러 가지를 좀 보게 되는 그런 중요한 어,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느낀 게 어, 진짜 어, 복음만 전하는, 복음만 말하는 그런 그 색깔을 분명하게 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어, 왜냐하면 복음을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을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나만의 방법, 방식으로 해석을 하고 내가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어진 것들로 어, 받아들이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복음을 이해하는 것처럼 보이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같은 복음의 색깔이 아니다고 느껴질 때 오는 그런 어, 뭐라 그럴까 그런 어, 생각들이 좀 잔상이 좀 남아서 어, 오늘 아침에 또 우리 또 새벽기도 할 내용하고 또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어, 이야기를 하면 진짜 우리가 내가 남길 게 복음이고 남겨질 게 복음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더 확인하게 됩니다. 어, 나를 만난 사람이 복음이 뭔지를 알아듣고 또 그 사람이 또 남길 게 복음이라는 게 서로가 통하지 않으면 어, 결국은 또 원래 상태로 돌아가겠구나, 이런 걸 좀 보게 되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야 될 것인가, 그런 걸 좀 생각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어, 그 현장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감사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한 내용들이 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참 다시 한 번 더 우리 성도들이 너무 감사하다. 어, 진짜 복음 사랑하고 복음화 되기를 소원하는 그 중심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 땅에 복음만 남겨야 되겠다라고 결단 내리고 기도하고 있는 그 영적인 상태가 너무 귀하고, 어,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어, 하나님 앞에 완전 이십사 시 올인하기로 결단 내리고 있는 그 응답이 너무 큰 축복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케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어, 막연하지 않고 너무 세밀하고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게 복음이 선명해져야 되냐면 날마다의 삶 속에서 응답이 보이고 날마다의 길을 볼 수 있을 만큼 분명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그 길에 그 어떤 것도 걸림돌이 되지 않을 만큼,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 만큼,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상황도 오히려 새로운 응답이 되고 새로운 문이 되는, 어, 그 영적인 의미를 확실하게 체험할 만큼 그 어떤 것도 내게 막히지 않는 새로운 문이 되고 새로운 응답이 되는 만큼 복음이 되어야 된다. 진짜, 어, 어제 못 만났던 사람들을 못 보고 갈 뻔했는데 오늘 만나게 돼서, 어, 감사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확인되는 게, 아, 미국 문화 속에 많이 <clears throat> 많이 들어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적 사고방식으로 해석하겠다, 그리고 자기들 상처로 해석하겠다, 어, 복음을 그렇게 좀 이해가 돼서 한편으로 만나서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러면서도 감사한 것은 우리 교인들이 정말로 복음 사랑하고 복음을 가슴에 담고, 어, 복음을 위하여 살고 싶어하는 그 중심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다라는 게 좀 많이 와닿았고, 우리 교회가 진짜 복음 남기는 교회가 돼야 되겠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정말로 복음을 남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 되겠다. 여기에 우리가 마음 담고 올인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그 어떤 문제도 그 어떤 상황도 그 어떤 어려움도 전부 응답으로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그 일에 하나님이 문을 열어가시는 중요한 응답의 시간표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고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날마다 복음 안에서 더 선명하고 더 구체적이고 더 확실한 어, 길이 보이고 응답이 확인이 되고 정확한 인도를 받을 수 있을 만큼 더 구체적이고 더 확실한 복음의 비밀을 체험하고 언약이 더더욱 선명해져서 어, 그 어떤 것도 오히려 언약 이루어가는 언약 성취의 여정 속에서 꼭 필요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발견을 하고 그 축복 속에서 우리가 마음껏 복음을 누리고 현장에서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고 응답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음 아니게 가지고 있는 것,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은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믿음도 필요하고, 그리고 복음 때문이라면 내하고 안 맞는 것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필요하고, 그리고 정말로 복음이라면 내 인생을 던져도 될 만큼 복음에 대한 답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남은 인생을 정말로 복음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그런 힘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있는 현장, 우리가 있는 직장, 가정, 또 후대, 또 모든 만남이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꼭 필요한 것들로 하나님 채우신 줄 믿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증거들이 있기를 기도합니다.